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봉산 남북종주 산행 중 1편 우이동에서 우이암까지입니다. 출발은 보시는 바와 같이 경전선 우이역 1번 출구에서 출발, 우이동 먹거리 마을 입구 쪽으로 가다 보면 한일교에서 우측길을 선택합니다. 그 이후로는 백일이라서 아주 쉽습니다. 자, 그럼 산행을 시작하면서 오늘의 목적지 우이암의 원래 이름은 무엇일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알게 됩니다. 원통사까지 2.4km, 우이암까지 2.6km입니다. 우이암에서 우이는 소의 귀라는 뜻이어서 지명 우이동, 고개, 우이령 고개와 같은 뜻이어서 매우 궁금합니다.
참 예술적으로 쌓아놨군요. 아, 저 우이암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우이암입니다. 소의 귀처럼 생긴 우이암. 원통사까지 600m, 우이암까지 800m. 여기가 무수골에서 올라오는 코스. 원통사 밑에서 본 우이암입니다. 도봉산 원통사 왔습니다. 지금 범종각 앞에 왔습니다. 저 뒤쪽으로 우이암이 아주 장엄하게 서 있군요. 자, 원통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직할 전통사찰입니다. 도선국사가 창건하고 유서 깊은 절입니다. 대웅전입니다. 석탑이 있고, 아, 기암괴석이 아주 황홀합니다.
태조 이성계가 기도한 석굴전, 나한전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태조 이성계가 기도한 석굴이군요. 우이암 바로 밑에 원통전 안에 삼성각에 있습니다. 바로 저 위에가 우이암입니다. 바위가 떨어지지 않게 지금 바위가 곧 떨어질 듯 한데 지금 쇠사슬로 고정해 놨습니다. 위험하군요. 곳곳에 지금 바위 낙석의 위험이 있습니다. 낙석 위험, Falling rocks. 야, 우이암에서 사람이 밧줄 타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완전 오버네. 완전 오버야. 대박. 거기가 나무가 그렇게
대박이다. 네. 우이암 뒤쪽의 모습.
우이암 뒤쪽에서 도봉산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천하의 절경입니다. 저 멀리 도봉산 신선대가 보입니다. 자운봉도 보입니다. 자, 통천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천문을 통과합니다. 어우, 시원합니다. 바람도 불고. 방금 통과한 통천문 뒤돌아보겠습니다. 드디어 도봉산 주능선에 왔습니다. 또 여름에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불 때 산에 온 보람을 느낍니다. 여기서 보니까 가장 잘 보이군요. 장관입니다. 밤꽃이 지금 한창입니다. 서울 시내 모습, 도봉산 모습입니다. 저 멀리 도봉산 모습, 바위가 아주 환상적입니다. 우이암 모습, 북한산 삼각봉이 보이고, 다시 여기 상장능선. 아, 여기서 오봉이 제일 잘 보이는 곳이네. 오봉, 주능선, 신선대, 자운봉까지 전망이 탁월합니다.
원통사는 한때 보문사로 호칭된 적이 있어 현재 보문능선이 유래된 듯합니다. 보문능선에서 본 우이암은 관음보살 모습입니다. 또 사모관대를 쓰고 있어 사모봉이라고도 합니다. 이처럼 세 개의 이름을 갖고 있는 우이암, 천혜의 관음성지이니 소원 기도해 보세요. 다음은 도봉 주능선 편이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